형제 요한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에도 십사 장에도 누가복음 팔 장에도 어디를 가든지 예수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을 데리고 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중요한 일이 있을 때마다 이 세 사람을 따로 데려가시고, 여러분 다른 사람은 따라오라, 따라오지 말게 하고 이 세 사람을 데려가시고, 여러분 항상 이 세 사람이 예수님 가까이에서 예수님 곁에서 쓰임 받는 것을 볼 수 있었어요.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이렇게 할 수 있습니까? 사람을 차별할 수 있고 어떻게 예수님이 편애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성경을 깊이 묵상하면은 야, 예수님 가는 곳마다 성경 읽는 곳마다 베드로, 야고보, 요한이 나오고 그들을 최측근에 두는 것을 보면서 예수님도 별 수 없구나, 예수님이 어떻게 이렇게 편애할 수 있을까, 이런 마음을 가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성경을 좀 더 깊이 묵상하면은 이것이 예수님의 편애가 아니고 차별이 아니고 불공평이 아니고 예수님의 공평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많이 사랑한 자를 예수님도 많이 사랑합니다. 이 성경의 가르침입니다. 예수님 앞에 죽도록 충성하는 자를 예수님께서 기뻐하면서 그에게 크신 은혜와 사랑을 더하신다라는 것이죠. 주님께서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에게 특별한 사랑을 주셨던 까닭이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 절 말씀 보니까 열두 제자를 소개합니다. 열두 사도의 이름은 이러하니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비롯하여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 형제 요한. 처음부터 맨 먼저 예수님의 제자가 된 사람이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입니다. 여러분, 이 세 사람은 세월이 지나도 다른 제자가 들어와도 먼저 된 자의 자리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항상 예수님을 사모하고 예수님 가까이 하고 그 중심에 예수님을 향한 바른, 바른 고백을 가졌던 그런 제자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먼저 되었지만 나중될 수가 있고 나중되었지만 먼저 된 자로 귀히 쓰임 받는 자들도 있습니다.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은 먼저 된 자로서 여러분 먼저 됨의 자리를 놓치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주님 앞에 충성을 아끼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주님께서 항상 그의 충성을 귀하게 여기시고 그들의 신앙 고백을 귀하게 여기시고 주님께서 그들을 특별한 사랑으로 귀하게 쓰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똑같은 맥락에서 씨 뿌리는 비유도 마찬가지입니다.
길가에 떨어진 씨앗은 새들이 와서 먹어버리고, 돌밭에 떨어진 씨앗은 흙이 깊지 못해서, 못하여서 햇볕에 말라버리고, 가시떨기에 떨어진 것은 가시기원이 자라서 막아버립니다. 그러나 옥토에 떨어진 씨앗은 백 배, 육십 배, 혹 삼십 배의 결실을 맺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말하죠. 귀 있는 자들은 들으라. 무릇 있는 자는 받아 넉넉하게 되되 무릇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긴다. 그러면서 이것이 천국의 비밀이라고 했습니다. 천국의 비밀, 예수님의 비밀, 쓰임받는 비밀, 축복의 비밀은 있는 자들은 더 넉넉하게 되고 무릇 없는 자는 그 있는 것도 빼앗긴다. 무슨 말이죠? 옥토면은 여러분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을 맺는다라는 것이죠. 악한 밭에서는, 여러분 불충한 밭에서는 아무것도 맺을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똑같은 천국의 비밀, 같은 맥락에서 예수님께서 달란트 비유를 말씀하시죠. 주님은 많이 남긴 달란트를 남긴 사람에게 더 많은 달란트를 맡기시고, 적게 남긴 자에게 적게 남기시고 맡기시고, 남기지 못한 자에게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아서 많이 남긴 자에게 주셨죠. 그러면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이십구 절에 무릇 있는 자는 받아 풍족하게 되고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긴다. 어떻게 예수님이 이럴 수 있느냐는 것이죠. 예수님이 없는 자를 사랑해야 되는데, 여러분 없는 자의 것을 빼앗아서 있는 자에게 준다라는 것은 무슨 말이죠? 여러분 많은 달란트를 남긴 사람, 죽도록 충성한 사람, 좋은 마음밭을 가진 사람, 바른 신앙 고백을 하는 사람, 먼저 되어서 문제됨의 자리를 지키는 사람, 베드로와 야고보와 요한, 그런 제자들, 그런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더 많이 사랑하시고 더 함께 하시고 더 큰 축복을 주시고 더 큰 영광과 은혜를 더하신다는 것, 이것이 천국의 비밀이라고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한번 여쭤볼까요? 여러분, 예수님은, 하나님은 부자를 사랑할까요? 가난한 자를 사랑할까요? 예. 누구를 사랑할까요? 부자 계시면 한번 대답해 보십시오. 가난한 자를 사랑하던가요? 부자를 사랑하던가요? 가난한 분은 한번 대답해 보시기 바랍니다. 누구를 사랑할까요? 오늘 이 설교를 안 들으니까, 안 들었을 때는 뭐 당연히 예수님은 연약한 자, 가난한 자를 사랑할 것 같은데, 오늘 있는 자에게 더 주시고 없는 자에게 빼앗아서 있는 자 주신다는 말씀을 또 보니까, 아, 예수님도 부자를 좋아하시는가, 부자를 사랑하는 것 같기도 하고, 뭐 이런 마음이 헷갈립니까? 왜 그럴까요? 예수님은 어떤 마음일까요? 여러분, 물론 예수님은 과부를 사랑하시고 홀로 된 고아를 사랑하시고 가난한 자를 사랑하십니다. 긍휼히 여기십니다. 그런데 오늘 부자와 가난한 자가 동시에 있을 때 누구를 더 사랑할까요? 정답은 한번 따라합시다. 예수님은 정직한 자를 사랑한다. 예수님은 주를 사랑하는 자를 사랑합니다. 예수님은 주님 앞에 바른 신앙을, 신앙의 고백을 가진 자를 사랑합니다. 여러분, 부자라도, 부자가 예수님 잘 믿기 힘든데 부자라도 예수님 앞에 베드로와 같은 바른 신앙을 가지고 옥토의 마음을 가지고 여러분 많은 달란트 가진 사람처럼 많이 남기면서 주를 섬기면은 그런 부자를 예수님이 좋아하는 거예요. 나는 가난하고 힘들고 어려우니까 예수님 나를 긍휼히 여기겠지. 아닙니다. 가난하면서도 여러분 주님 앞에 바르게 살지 못하면 그 있는 것도 빼앗아서 많은 자에게 주리라고 오늘 말씀하지 않습니까? 반대로 여러분 부자라도 주님 앞에 바로 서지 아니하면은 하나님 앞에 아무 볼 일이 없습니다. 가난하지만은 주님 앞에 충성을 다하고 흔들리지 아니하고 곧 올곧은 신앙을 가지고 바른 믿음 가지고 살아가면은 주님 앞에 귀하게 쓰임 받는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나이에 상관없이, 우리의 가지고 가지지 못한 것에 상관없이, 공부를 많이 하고 적게 한 것에 상관없이, 외형적인 인간의 조건에 상관없이, 키에 상관없이, 인물에 상관없이 우리가 어떤 마음을 가졌느냐, 어떤 신앙을 가졌느냐, 어떤 고백을 드리느냐, 어떤 논리와 어떤 관점을 가졌느냐, 이 험한 세상 가운데, 유혹 많은 세상 가운데, 현란한 세상 가운데 주님 앞에서 어떤 자세를 가지고 살아가느냐 하는 것이 주님께서 쓰시는 관점이 되시고 중심이 되시고 그런 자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줄 믿습니다. 저와 여러분들 세상 살아가면서 베드로처럼 어떤 세상의 역풍이 불어도 오늘 우리가 연약하고 힘들지라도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만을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우리는 매일 일상을 반복합니다. 어제 먹었던 밥을 또 아침에 먹고, 어제 똑같은 비누 샴푸로 세수를 하고, 똑같은 직장에 나가고, 똑같은 점심을 먹고, 똑같은 직장 상사를 대하고, 똑같은 침대에서 똑같은 마누라와 남편과 잠을 자고, 안 그러면 큰일 나겠죠. 여러분, 주일이면 똑같은 목사의 설교를 듣고, 여러분 이것이 지난주와 이번 주 똑같습니다. 되풀이 되죠. 되풀이 됩니다. 여러분, 그렇지만은 어떤 일상을 되풀이하느냐에 따라서 열매가 달라진다는 것이죠. 한번 따라할까요? 우리 모두 일상의 열매를 먹는다.
여러분, 매일 되풀이되는 이 일상을 통하여서 자녀를 키우고, 되풀이되는 이 일상을 통하여 농사의 열매를 먹고, 되풀이되는 시간과 달과 해와 연수, 이 일상을 통하여서, 평범한 일상을 통하여서 이 일상의 열매가 있다는 것이죠. 이 열매를 하나님께 드린다는 것이죠. 저와 여러분이 어떤 일상을 가지느냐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신앙생활을 하는데 어떤 입술에 말을 하느냐, 어떤 신앙의 고백을 드리느냐, 어떻게 형제와의 관계를 가지면서 일상을 되풀이하느냐, 여기에 따라서 저마다의 열매가 다르다는 것이죠. 어떤 사람은 힘들고 어려워도 사랑의 일상을 되풀이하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비판하고, 비판하고 원망하고 불평하는 일상을 되풀이할 수 있다라는 것이죠. 힘들고 어려워도 매일 되풀이되는 일상이 주님 앞에 고귀하고 아름답고 신앙적이고 하나님 앞에 충성된 일상을 되풀이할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원드립니다. 이런 자에게 하나님께서 아름답고 놀랍고 풍성한 열매 더하시리라 믿습니다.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찬송할까요? 금보다 더 귀하다. 손에 있는 부귀보다 주를 더 사랑하는가? 이슬 같은 목숨보다 주를 더 사랑하는가?